에펙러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오늘은 도장 쿵 하고 찍히는 stamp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한 소스는 본문에 링크 있으니 자유롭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 효과 어떻게 만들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comp부터 만들어 줄게요. 프로젝트 패널 우클릭, New Composition, preset에서 에이치디티비 천팔십 이십구 점 구십칠로 고르고 duration은 십하고 점 눌러서 십 초로 만들어 줄게요. 여기에 준비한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S 눌러서 스케일도 좀 조절해주고 위치도 이동시켜 줄게요. 이따가 쿵 하고 흔들릴 때 잘 보이도록 이런 이미지 하나를 준비해 봤습니다. 여기에 도장 이미지도 넣어 볼게요. 적당한 위치로 옮겨주고 S 눌러서 사이즈도 적당히 조절해 줄게요. 도장을 찍을 위치로 옮겨주고 Shift Page Down 두 번으로 이십 프레임으로 와줍니다. 여기서 지금 S 눌러서 스케일이 열려 있죠. Shift P를 눌러서 포지션까지 나오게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시계 모양을 클릭해서 둘 다 키값을 찍어줄게요. 그리고 인디케이터를 맨 앞으로 당겨와서 도장을 화면 위로 옮겨줄게요. 스케일도 키우면서 옮겨줍니다. 이렇게 화면 밖으로 나가게 해주고 플레이해보면 이런 식으로 도장이 찍히는데요. 너무 우측으로 간 것 같아서 살짝 이동해 줄게요. 좋습니다. 이동하는 모션은 좋은데 속도감이 너무 없네요. 앞쪽 키프레임 둘 다 선택해서 에프 구 눌러주고 그래프 모드 들어가서, 어, 조금 확대해 줄게요. 우클릭해서 스피드 그래프로 바꿔주고 이 상태에서 앞쪽 날개를 쭉 잡아당겨서 백 퍼센트로 만들어 줄게요. 플레이해보면 어때요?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죠? 좋습니다. 이제 도장이 찍히고 이십 프레임 동안 가만히 있을게요. 같은 값 키프레임 찍기 여기 둘 다 눌러주고 다시 이십 프레임 뒤에서 화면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줄게요. 맨 앞에 두 값을 컨트롤 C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면 되겠죠. 컨트롤 V. 플레이해보면 도장이 쿵 하고 화면 밖으로 나가죠. 좋습니다. 이제 쿵 하고 찍혔을 때 화면이 흔들리도록 해볼게요.
아래쪽 빈 공간 우클릭, New, Adjustment Layer. 여기서부터 할 거니까 괄호 열기 키 눌러서 당겨주고 딱 한 프레임 정도만 더 뒤로 보내줄게요. 여기서부터 시작되도록 이펙트 창에서 wiggle이라고 검색하면 wiggle position이라고 기본 preset이 있습니다. 이걸 넣어주고 위에 두 개 값을 조절해서 모션을 줘볼게요. 스피드는 이십으로 엄청 빠르게, amount는 십 픽셀 정도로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쿵 하고 움직이죠. 근데 이게 계속 움직이면 안 되니까 키값에 모션을 주겠습니다. 시계 모양 눌러서 둘 다 키값 찍어주고 U 눌러보면 키값이 보이죠? Shift Page Down 세 번 눌러서 일 초 뒤로 가줍니다. 둘 다 영으로 만들어주고 플레이해보면 뭐 나쁘진 않은데 너무 과하게 계속 흔들리죠? 스무스하게 끝내기 위해서 뒤 키프레임들 에프 구 눌러주고 그래프 모드 들어가서 뒷 날개를 쭉 잡아당겨서 백 퍼센트로 만들어주고 확인해 볼게요. 어때요? 이제 적당해졌죠? 좋습니다. 이제 도장을 만들어 볼게요. 프로젝트 패널 우클릭해서 새 컴프 만들겠습니다. 사이즈는 오백에 오백으로 해서 만들어주고 도형 툴을 꾹 눌러서 원형 툴로 만들어주고 더블 클릭해주면 화면에 꽉 찬 원이 만들어집니다. 원 두께를 살짝 올려줄게요. 필은 없음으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 밖으로 나가지죠. 이럴 때에는 여기를 열어서 사이즈를 살짝 줄여줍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D로 하나 복제하고 하나는 줄여서 얇은 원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요. 여기에 텍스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아래쪽 빈 공간 우클릭, New, Text, A 플러스라고 적어 볼게요. 글자가 지금 너무 작으니까 좀 키워주고 플러스 모양만 더 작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첨자 올리는 게 있어요. 이걸로 올려주고 둘 다 선택해서 글자 간격을 좁혀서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위치는 가운데로 옮겨주고 글자 색상은 스포이드로 찍어줄게요. 좋습니다. 이제 테두리에다 동그랗게 글자를 적어 볼게요. 우선 텍스트를 적어줄게요. 글자가 너무 크니 좀 줄여주고 잘 보이도록 흰색으로 해줍니다.
이렇게 글을 적어주고 길게 쓸 거기 때문에 이걸 복사해서 스페이스바를 좀 많이 누르고 붙여넣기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원형 툴을 선택한 다음 글자가 선택된 상태에서 마스크를 씌워볼게요. 정중앙서부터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텍스트 여기를 열어보면 패스 옵션이 있어요. 여기를 열고 패스에서 마스크 원을 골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부러졌죠. 퍼스트 마진을 조절해서 돌릴 수 있는데요. 일단 글자 크기 조금 더 키워주고 글자 간격도 다닥다닥 붙어있는 것 같으니까 조절해줍니다. 글자 크기와 간격 적당히 조절해주고 이 정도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돌려보면 지금 아래 기준으로 글이 읽히는데 저는 위에 기준으로 만들고 싶어요. 이럴 때에는 여기 reverse path를 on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조금 균형이 안 맞죠? 기본 포인터로 바꿔주고 마스크 더블 클릭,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마스크를 살짝 줄여줄게요. 이렇게 중앙으로 맞춰주고 글자 간격을 조절해서 예제와 같이 만들어줍니다. 글자 색도 빨강으로 바꿔줄게요. 좋습니다. 이제 별표 데코를 넣어줄게요. 도형 툴을 누르고 있으면 별표 모양이 있죠. 여기에 별을 하나 그려주고 옵션을 확인해 볼게요. Polystar 원을 열어서 Outer Radius와 Inner Radius를 조절해 줄게요. 스트로크는 필요 없으니 눈 꺼주고 필은 눈 켜주겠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Alt Home 눌러서 중심점을 중앙으로 보내주고 S 눌러서 스케일을 조절해 줄게요. 그리고 컨트롤 D 눌러서 복제하고 옆으로 옮겨줄게요. 좋습니다. 도장 디자인은 완성인데요. 이제 재질을 입혀줄게요. 레이어 모두 선택해서 컨트롤 시프트 C 눌러서 pre-compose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레이어들이 컴프 한 개로 변했죠. 여기에 준비한 재질 이미지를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track matte를 해줄 건데요. 안 보이면 에프 사 눌러주세요. Pre-compose 한 컴프에 매트를 luma matte로 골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감이 들어가지죠. 질감으로 쓴 이미지 S 눌러서 크기도 조절해주고 위치도 원하는 대로 이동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레벨 효과 넣어줄게요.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꺼진 눈을 켜볼게요. 지금 이런 재질 이미지인데 레벨 효과를 조절해서 더 극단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눈을 껐을 때 질감도 더 극단적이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질감을 조절해 줍니다. 좋습니다. 이제 원래 컴프로 돌아가서 방금 만든 도장을 넣어줄게요. 레이어 순서는 도장보다 아래로 가야겠죠. S 눌러서 스케일 조절해주고 도장 밑으로 보내줍니다. 여기서부터 나오면 되겠죠. 플레이해보면 좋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하고 싶다면 에프 사 눌러서 움직이는 도장에 모션 블러를 켜주면 좋습니다. 여기 아이콘이 켜져 있어야 미리 보기에 확인 가능합니다. 자, 어떤가요? 도장이 쾅 찍히는 모션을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막막했을 텐데 알고 보니 그냥 포지션과 스케일만 움직이면 되는 간단한 효과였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재미를 주기 위해 기존에 올렸었던 쾅하고 흔들리는 효과까지 합쳐봤습니다. 본문에 도장 이미지와 사용한 소스들 링크 있으니 다운로드해서 한번 따라 만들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효과로 찾아오겠습니다.